i'm 저희 보송차의 특징은 바다가 가깝기도 하고 해풍에 의한 차가 이렇게 차 조건이 잘 맞은 지역이라고 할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토질이라든가 그다음 강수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건이 잘 맞아가지고 이렇게 보송에 차가 많이 이루어져 있는 것 같고요. 저희 차밭. 오림제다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되게 차밭이 적다고 생각하면한 22년째 지금 제가 만든 차밭인데요. 국제유기농, 유기농으로 되도록이면 지금 관리를 하고 있고요. 글쎄요, 저희 차가 뭐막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 관리적인 부분들, 뭐 친환경적으로 뭐 최대한 주변 환경을 조금 이렇게 우선적으로 이렇게 좀 깨끗한 관리, 이런 걸 계속 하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관리를 하고 있어요.